네, 반갑습니다. PI 주주님들 차트마스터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PI 우리가 계속해서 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PI가 지금 뭐 핵심적인 요인에 갇혀 있죠. 그리고 아무래도 신고가 이후에 여러분들 신규 성장 만들고 계속해서 빠지다가 흐름을 돌리는 봉은 나왔어요. 근데 이 흐름을 돌리고 바로 가지 않고 지금 다시 한번 하락의 흐름으로 이어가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지금 구간에서 또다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굉장히 고민이 많아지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한테 이 PI에 대해서 상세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한번 잡아드리는 시간 가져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을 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 자, 시간이 조금이나마 있으신 분들이 다른 PI 주주님들한테도 이 영상 꼭 시청하시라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출발해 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일단 PI는 여러분들 과거의 흐름을 좀 보자고요. 자, 잘 봐요. 과거의 흐름을 봤을 때 여러분들 주가를 어떻게 했습니까? 계속해서 뽑아 올렸던 종목이었단 말이야. 보이죠? 여러분들. 자, 그러다가 하락을 하기 시작하는데 이때 우리가 참고해야 될 게 뭐냐면 하락의 추세를 끊어내는지 안 끊어내는지 보는 게 중요해요. 근데 결국엔 끊어냈고, 자, 그러면 이때 여기서부터 어떤 걸 생각하셔야 되냐면, 자, 상한가로 갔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봐요. 이 양봉의 중심이 제일 중요한 거야. 중요하다고. 그럼 이 9,400원을 깨지 말아야 돼요. 근데 지금 PI가 어떻게 했습니까? 9,400원을 이탈했죠. 자, 그렇다는 거는 저는 하락 추세를 맞이하면서 이 8,000원 라인 때까지도 충분히 눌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여기서보다 더 빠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까지 내려왔을 때 여러분들 추가 매수 타이밍을 잡으셔야 된다는 거야. 왜 그러냐면 PI 같은 경우에는 여기 구간도 매집을 하고 내려왔어요. 그리고 이게 좀 바로 가기 되게 부담스러운 자리란 말이야. 왜냐면 많은 개인분들이 여러분들 V자 반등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혹은 M파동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많이 갖고 있단 말이야. 그리고 앞에 이런 매집봉들을 줬을 때 이런 패턴들을 되게 좋아해요, 개인들이. 그렇기 때문에 저는 PI가 의도적인 하락을 만들고 있다. 근데 아마 요 라인까지 딱 가진 않을 거야. 여러분들 요 라인까지 딱 가진 않고 요 중간에서 어떻게 할 수 있어요? 그쵸? 방향성 돌릴 가능성이 매우 크단 말이야. 그러면 얘네가 방향성을 한번 돌리게 된다면 단기적인 추세로 봤을 때도 어때요? 전매물도 다 소화하고 날라갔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 바로 상한가봉 뜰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면 PI의 패턴이 항상 동일해요. 보시면은 잘 봐요. 여기서도 어때요? 상한가봉 꽂았죠. 그리고 봐봐요. 여기서 내려오는 것처럼 만들어 놨다가 앞전 매물도 소화하고 또 어떻게 했어요?
또 상한가봉 만들어줬죠. 여러분들 똑같단 말이야. 그럼 다음 거도 어떨까요? 한번 쌌다가 또다시 하락하는 흐름 만들고 있죠. 여러분들 보이죠? 지금 그리고 이탈하는 것처럼까지 만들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잘 봐요. 보통 엘리어트 3파라는 게 존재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PI가 여기서 또 뭐 만든다? 그쵸. 상한가봉 만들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이해가 일단 되셨다면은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셨으면 좋겠고, 자, 분봉으로 가서 볼게요. 그러면 조금 더 뭔가 더 잘 보이실 텐데 잘 봐요. 여러분들 주가 하락시키다가 어때요? 거래량 들어오면서 흐름 바꿨죠. 그리고 또 하락을 시키고 있죠. 근데 또 어때요? 또 흐름을 바꿨어. 그리고 또 어떻게 하고 있어요? 또 하락시키고 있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또 흐름 바꾸면 어때요? 또 이번에는 이 12,000원 라인까지 올라올 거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파동들이 결국에 합쳐지게 되면 사실 이 박스권이 잡히는 건데, 이 박스권을 잡고 날아간다 했을 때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 조정의 그림을 주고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주가 더 끌어올릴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PI 지금 자리에서 포기하시면 안 된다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 일단은 AI 비전 검사에 대한 수익 확장성에 대한 검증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 상황 속에 있죠. 그러면서 이 PI는 여러분들 AI 유리기판에 대한 이야기와 바이오 자동차 라인업에 대한 이야기, 이런 기대감 있는 이야기들이 여전히 남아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PI 같은 경우에는 국내 배터리 3사 LG솔루션, 삼성 SDI, SK온까지 꽉 쥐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PI에 대한 더 큰 기대감이 여전히 남아있는 상황 속에 있고, 자, 최근에 TSMC에서 좋은 이야기가 많이 나왔죠. 자, 반도체 분야의 검사 솔루션에 대한 이 엑스레이나 CT, 이 반도체 패키징에 대한 기대감을 PI가 가져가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smart factory, AI 에이전트에 대한 솔루션 확대로 인해서 해외 시장 진출도 노리고 있다. 특히나 이 유리기판 시장의 반사반익을 기대감으로 지금 이 PIE는요, 여러분들 많은 분들의 좀 기대감을 가져가고 있는 상황 속에 있어요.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이 이런 패턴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봐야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 이런 거 여러분들 제가 라이브 방송 들어오시면은 교육하고 있으니까요. 꼭 들어오셔서 같이 좀 대응해 가셨으면 좋겠고, 일단 PI는 여러분들 외인들의 흐름을 봤을 때는 어때요? 크게 없어요. 외인들이 여러분 나갔단 말이야. 그러면 창구별 거래량을 통해서 보자고요. 잘 봐요. 제가 지금 PI로 여러분 창구별 거래량을 통해서 좀 보여드릴 건데, 잘 봐요. 지금 보시면은 여러분들 PI 어때요? 매수하는 흐름이 더 강하지 않아요? 지금 KB증권도 그렇고요. 지금 잠깐만요. 토스증권도 마찬가지고 한국투자증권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잠깐만요. 프로그램 매수세 체크 한번 할게요. 자, 지금 프로그램 매수세로 들어왔는데 이 프로그램 매수세 안에서조차 PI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계속해서 매수하는 흐름 여전히 보여주고 있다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들 잘 봐요. 제가 PI 여러분들 공매도 치는 물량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것까지만 좀 체크합시다 우리.
여러분들 이거 나가시면 안 돼요. 이거 중요한 얘기니까. 자, 보시면은 지금 PIE 여러분들 어때요? PIE 계속해서 34만 주까지 쌓아놨네요. 공매도 물량을. 그럼 금액적인 면으로 봤을 때는 지금 31억이야. 여러분들 그렇다는 얘기는 전에 지금 이 위에서부터 계속 쌓았던 거잖아. 몇 월 달부터였어요? 4월 달부터, 3월 달부터. 그러면 지금 여기 있었던 물량들 주식으로 그러니까 여기서 공매도 쳤던 물량들은 익절이 한번 나갔었고 여기서 또 한번 익절이 나갈 거란 말이야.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주식으로 돈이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PI가 튈 수 있다는 거죠. 방향성 자체도 어때요? 저점과 고점 이어봤을 때. 자, 이 추세에 대한 방향성도 여러분들 어느 정도 예측이 쓴단 말이에요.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 PIE 대응하시다가 실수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꼭 함께 매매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 잠깐 한번 오픈 드릴게요. 자, 010-2810-4834 여러분들 제 개인 번호니까 문자로요 간단하게 입장 두 글자만 남기셔서 꼭 함께 매매 이어가셨으면 좋겠고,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이 히든에 대해서 좀 이야기 드릴 건데, 자, 그래서 히든이 뭐냐면은 지금 제가 히든 종목 두 가지 여러분들 준비를 했어요. 자, 최근에 여러분들 엔비디아가 또다시 실적이 좋게 나오면서 지금 집중받고 있죠. 그러면서 AI 데이터 센터 이 슈퍼 사이클이 내년까지도 혹은 길게는 5년까지도 이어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전력 촉과 그 다음에 전선 관련주 주목을 했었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공유를 드렸었던 건데, 제가 이렇게 좀 상세하게 안내를 해요. 그냥 종목만 띠링 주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떤 산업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끌고 가야 될지 제가 PPT 파일로 작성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고, 지금 전선 산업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봤었죠. 자, 그러면서 들어갔던 종목이 뭐였냐면 지금 AI 데이터 센터와 이 전력망 업그레이드 하는 거, 그리고 구리 산업에 대한 영향을 미리 비춰줄 수 있는 대한전선과 LS마린솔루션, 가온전선 다 주가 뛰어오르기 전에 들어갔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 준비한 종목도 여러분들이 마찬가지야. 근데 아직 출발하지 않은 종목이에요. 그래서 제가 종목 잠깐 보여드리자고 하면은 지금 잘 봐요, 여러분들. 지금 주가의 흐름 자체를 어떻게 했어요? 전체적으로 하락하는 추세에서 앞전에 대량 매집 박스권 이어가면서 터트려주면서 다시 물량 매집을 이어가고 있죠. 그러면 지금부터 출발한다고 해도요, 못해도 여러분들 50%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란 말이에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잠깐 제 이 종목 보여드리자고 하면은, 자, 두 번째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은 지금 앞전에 있었던 어떻게 했어요? 앞전에 있었던 매집 파동들, 대량의 거래량 터뜨리면서 물량 매집을 다시 하고 있죠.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 종목에 여러분들 정말로 집중을 하셔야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지금 유보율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 지금 현금 자산 총계를 보게 되면은 지금 350억까지 가져가고 있죠. 그리고 부채 총계가 조금 있긴 하지만 이 AI 데이터 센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 구축하느라고 돈에 대한 비용 사용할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그래서 전에 여러분들이 이 히든 종목 꼭 받아 가셨으면 좋겠고, 이 히든 종목이 정말로 여러분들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거 종목 받아가셔서 뭐 그동안에 좀 힘드셨던 것들 좀 해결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 안심하시고 영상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 꼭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010-2810-4834 제 개인 번호니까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고 하시면은 히든 두 글자 남기셔서 꼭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다 무료로 전송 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문자 보내주세요. 네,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